안녕하세요. 엠씨 정인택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정준호 변호사입니다.
네, 아, 정말 오랜만에 저희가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. 자, 그동안 어떻게 좀 지내셨어요?
아, 주민총회의 달이었어요. 한 달 동안.
주민총회?
예, 주민총회가 뭐냐면 동네에서 그 말 그대로 마을의제 선정해가지고 그 예를 들어서 한 동에 만 명이 살아요.
네. 네. 그렇죠. 음.
그러면 총회의 일 퍼센트인 백 명 이상이 모여야 돼.
백 명.
예, 그러니까 수백 명이 모이는 행사예요.
오.
그러니까 동네에서는 제일 큰 행사죠.
오.
거기 와, 수십 개 동을 돌면서 거기 지역 주민분들 오신 분들 한 분 한 분 제가 다 인사를 다 했거든요.
네. 오.
아, 힘들었어요.
이게 정준호 알리기잖아.
예, 네.
어찌 보면, 그쵸? 어, 내 이미지 좀 바뀌었다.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준호 변호사가 헤어스타일이 좀 바뀌었습니다. 아, 이거 좀 가르마가 좀 가운데 쪽으로 들어오면서 약간 머리가 좀 처지면서 연예인빛이 좀 나요.
제가 처음에 선거 내려왔을 때가 만 서른다섯 살이었는데 이제 사십 세가 넘어가니까 주변에서 이제 사자 달았으니까 이제 좀 젊어 보여도, 젊어 보여도 된다 그래가지고 옛날 스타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
어. 음. 네. 네. 어. 그래. 나는 진작에 이거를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. 이 대 팔.
음, 일부러 그랬었어요.
힘들어. 그래. 어?
이제까지는 조금 연륜 있어 보이려고.
아, 그런 거야? 아, 나이 있어 보이려고.
예, 변호사로서도 그렇고 선거 관련해서도 그렇고 젊어 보이고 어려 보인다는 말 들어 이제 듣는 게 좀 부담이었는데 요새는 그런 말씀도 안 해주시고.
아, 그래, 그래요. 어. 아니, 평소에 제 본인이 그러면 얼굴이 동안이라고 생각해요?
네? 저는 그렇게 생각 아니에요.
어? 진짜?
어, 나 다들 그러던데.
동안, 아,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십이월 구일 정준호 변호사 출판 기념회가 있죠.
네.
소식 들었습니다.
네.
근데 어, 제목이 야, 이게 거침없이 삼세판. 이거 어떤 내용이에요?
아, 저 제가 이제 선거 내년이면 이제 세 번째 도전이어가지고 이제 삼세판에 이제 끝장을 내겠다.
어,
그리고 변호사로서도 보면은 변호사 재판도 삼 심까지 하잖아요.
끝장내겠다. 아, 그렇죠.
대법원까지. 일 심, 이 심, 삼 심.
삼십. 음.
그래서 그 진짜 의지를 가지신 분들은 어쨌든 치열한 재판일수록 대법원까지 무조건 가요. 누가 이기든. 그런 거하고 좀 연결되는 게 있어가지고 그 북콘서트 제목을 이제 거침없이 삼, 삼세판 이렇게 했고 정식 책 제목은 끈기의 정치입니다.
어, 그렇죠. 그렇지. 끈기의 정치.
예.
야, 포기하지 않겠다.
네.
끝까지 간다.
예, 벌써 횟수로 지금 구 년째 되는 도전인 것 같은데 벌써 십 년 다 됐다.
삼세판도 끈기 있게. 오. 야.
근데 잘 실력 쌓으면서 준비 잘하고 끈기 있게 버텼다.
어떤 일이든 십 년이 되면 이제 달인이라는 소리를 많이 듣잖아요. 식당을 하시는 분들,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그 분야에서 십 년을 쌓아온 내공은 이제 달인이라는 표현을 많이 합니다.
변호사들도 십 년 차 넘어간 변호사하고 안 된 변호사하고 좀 차이가 확실히 나요.
어. 음.
이상하게 그렇더라고. 법률 지식이 막 새로운 지식이 쌓이는 것도 아닌데 좀 그런 건 있습니다.
그렇지.
연륜이라는 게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.
아.
지난번 책은 정준호 변호사의 성장 과정, 뭐 정치적 견해, 뭐 이런 것들을 담았죠. 그리고 뭐 각오도 좀 담았고 이렇게 담았었는데 이번 예, 북콘서트에 출판기념회에 책의 내용 궁금해요.
저번 출판기념회 때 제목이 정준호 할 말 있습니다.
음,
그러니까 광주에 내려와서 광주에 있었던 기득권 세력이라든지 이런 분들에게 좀 뭔가 메시지를 보내고 싶고, 시민들과 이제 좀 팔십육 세대를 끝내고 나서 새로운 세대를 준비하기 위한 뭔가 준비를 하자라는 이제 그런 메시지가 좀 있었는데, 이번에 끈기의 정치 이제 거침없이 삼 대판은 이제 그 삼십 대, 만 삼십 대에 내려와서 준비 다 끝내고 이제 완성품으로서 선택을 기다리고 이제 선택만 해주시면은 중앙정치에 가서 얼마든지 뛰어다닐 자신이 있다.
네, 음, 오, 자신 있게 예, 갈 수 있다.
예. 그런 각오와 준비 내용을 예.
이제 정준호 십 년 됐다. 여러분 지켜봐 주십시오. 밀어주십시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런 뜻이네요.
네.
어, 좋네요. 자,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고요. 자, 정준호 변호사의 출판기념회가 이천이십삼 년 몇 월 며칠?
십이월 구일 오후 두 시
두 시에 여러분 함께합니다. 꼭 참여하셔서 많은 이벤트와 함께 정준호의 모든 것을 보실 수 있는 그러한 시간 준비되어 있습니다. 맞죠?
동신고 체육관.
체육관.
네, 주차는요, 탱크를 몰고 오셔도 좋습니다.
네. 오시기 바랍니다. 예.